뭐야, 왜 이렇게 조용해?
도착지를 선택하세요. 출발 시간을 선, 좌석을 선택하세요.
어... 부안을 가야 되는데 아침 일곱 시 차가 떠나버렸네. 어, 여기는 정읍입니다. 어, 아침 일찍 첫 차로 어, 정읍에 왔는데요. 어, 이번 여행은 변산반도를 가려고 했어서 두 가지 코스가 있었어요. 정읍에서 가는 게 있고 부안에서 가는 게 있고. 근데 이제 제 입장 같은 경우에는 부안에서 가는 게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부안으로 가려고 알아보던 중에 광주에서 부안으로 바로 가는 거는 몇 시였지? 여덟 시 반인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도착하면 열 시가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열 시가 넘어가가지고 걸어가는 건 좀 많이 늦은 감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왠지 생각해본데 정읍에서 부안으로 가는 버스는 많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정읍으로 왔는데 버스가 아침 일곱 시 있고 왜 오후 두 시 사십오 분부터 있는 거지? 옆 동네 아닌가요? 뭐 여튼 그래서 부안으로 가는 거는 아닌 것 같고, 어, 요 정읍에서 좀 가까운 거리에 줄포라는 곳이 있는데 그쪽으로 버스가 하나 다녀요. 일단 버스가 잘 올지 안 올지도 사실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어, 거기로 가서 거기서부터 변산반도 쪽으로 이렇게 좀 들어가는 약간 그 길을 걷는 게 괜찮지 않을까 해서 지금 버스 터미널로 가고 있고, 만약에 버스가 안 오거나 올 낌새가 전혀 없다 그러면 그냥 줄포까지 걷겠습니다. <laughs> 일단 버스 오기를 한번 기다려봐야겠네요. 고! 어, 여기서 타는 거 맞아? 여기가 버스가 있긴 한데 지도에서는 여기서 타라고 하네요? 음... 타는 건가?
여기서 타고 여기.
아, 여, 여기서요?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가...
예수 믿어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아, 그럼 말씀하신 게 그 줄포 터미널 말씀하시는 거죠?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가야 되는 이런 간지. <laughs> 문을 자동으로 열어주지 않네요.
줄포. 줄포.
줄포 간지 아니에요. 아무데나 여기 보니까 노선이 개편돼가지고 차가 바뀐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고부면에서 환승해가지고 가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그거에서요?
네네네, 고부면에서.
아닌데 여기서 바로 가는.
이거 타고 고부에서 이제 갈아타는 걸로 하면 되고.
아니, 차 없어요.
네?
고베에서 주포가는 거 없어요.
여기 저기에 써져 있어요. 고, 줄포 노선 고부에서 환승하여서 운행한다고.
운행한다고 차가?
네, 저기 보면 저 밑에 줄포 노선 고부에서 환승하여 운행, 환승 무료 이렇게 써져 있어서, 네, 이거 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환승권을 주고 주는구나.
내려갈 때 내리시오. 저가 계세요.
아, 저기에 서 있으면 돼요?
네, 이 차는 안 가요.
네네네. 혹시 몇 분 차인지 알, 알 수...
아, 그 조그만 차가 와요. 조그마한 차.
아, 조그만한 차? 네, 감사합니다. 네. 와우. 여기서 이제 기다리면 될 것 같네요. 아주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되실 거예요. 네. 동학울림센터. 예. 어디 한번 가볼까? 어? 잠깐만. 동학농민, 농민운동. 아, 여기랑 관련이 있구나. 어? 어, 아는 분 이름 등장. 어? 이거, 이거 국사책에서 보던 그 느낌인데? 아하. 어, 이따 가서 한번 좀 찾아봐야겠다. 여튼 여기는 고부입니다. 저는 지금 버스를 기다리 <laughs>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이건 것 같습니다. 기사님 혹시 줄포, 줄포 가는 거 아니에요?
안 가요.
아, 줄포 안 가요? 줄포!
안 가? 늙은이들 죽이려고 그런다는 게 늙은이들이 안 죽은 게.
에? 예, 무슨 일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손으로 글씨 쓴 게.
잠깐만.
이게 뭔지라요, 뭔지라.
응? 어, 뭐가 또 계속 일어나네, 뭐가? 계속 연속적으로. 아, 네, 아, 기사님, 그 줄포 가려고 하는데.
줄포 가면 아예 다음 차.
아, 이 다음 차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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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수정하고 다니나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어...
나도 헷갈린다니까요.
네, 이 차기, 차기 도착, 도착, 이 차기 대체 뭘까?
응. 그러니까 차게 도착이니까 여기가 도착 시간 여기인데 원래는 도착 이렇게 막 이렇게 놓고 엄청 나도 헷갈리더라고.
<laughs> 네.
버스 기다릴 때 헷갈리는데 뭐. <laughs> 이게 굴뚝 가는 분이지.
<laughs> 네, 맞죠? 기사님, 이거 줄포 가나요?
줄포 안 가요.
줄포 안 가는 거예요?
신흥까지만 가요, 신흥.
아, 그래요? <laughs> 어쩌면 저의 채널의 당연한 레파토리 같은, 결국 버스는 오지 않았다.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걸어가야 <laughs> Yes! 제가 아까 앉아서 좀 찾아본 결과 곰소항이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변산반도에. 거기는 왠지 여기서부터 걸어가기가 어, 나쁘진 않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고부면에서 지금 곰소항으로 한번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Wow, let's go. 어, 일단은 안개가 껴서 다행입니다.
좋아. 계속 가는 거야. 야, 너 키 크다? 이 녀석 이쁘게 생겨가지고 센 녀석이네. 아, 넌 좀 할만. 아, 어, 얘도 좀 크네. 애들이 되게 크네요. 제가 딱 백팔십를 올림해서 백팔십이고 백칠십구 점 오인데 백팔십을 해주면 안 될까요? 올림! 올림! 사사오 입도 아니잖아! 이야, 그 녀석 참 의리 있게 생겼다. 처음에 색깔 보고 복숭아인 줄 알았네. 와, 진짜 색감 대박이다. 물론 어... 스틸하는 거는 완벽하게 불법. 눈으로만 봐야죠. 아우, 배고파. 오늘 또 공복 운동. 변산반도는 국밥 없나? 아, 또 아놀드 슈워제네거 형님도 즐겨 드셔야 할. <laughs> 아, 국밥도 달려야 되는데. 어디 보자. 변산해수욕장 여기 갈 거고, 직소폭포 어, 여기도 봐야 되고, 어, 채석강? 채석강도 한번 가볼 수 있으면 가봐야겠네요. 아, 네, 천일염 이런, 예, 곰조젓갈 이런 거 아니고 어디 보자. 어? 댐? 베이지락 칼국수. 어? 오늘은 이거 딱! 어, 베이지락 칼국수를 한번 먹어야 하는 날일 것 같은데 오늘 딱 느낌 왔는데 지금? 몸에서 탄수화물, 어, carbo, carbo를 원하는데? 이야, 야, 어떻게 이렇게 서정적이고 광활하게 뻥 뚫려있는 이런 느낌이지? 이게 뭔가 뻥 뚫린 느낌이 공허하다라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뭔가 마음속에 뭔가 아주 사랑스러운 여백의 공간이 생긴 느낌이랄까? 아주 좋습니다. 아, 나 지금 걷고 있다고.
그러니까 어디냐고.
변산.
무슨 전라북도야?
음.
잘한다.
까나.
아, 유튜버 쓴다.
어서오세요. 마을입니다. 응? 무슨 마을? 마을 이름이 없잖아. 지금 이런 길을 한 시간 이상 걸으라고 하는데, 와, 이거 해남 때보다 더 빡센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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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 오, shit, 오, dust in the wind, 오, damn, 오, 오, 천식 발병할 뻔했네. 사실 저는 마법을 좀 부릴 수 있습니다. 어, 텔레포트라고. 자, 텔레포트. 곰소항에다가 와드 박았으니까 텔포트 할게요. 쓰리, 투, 원. 어, 어, 뭔가 텔포 잘못한 것 같은데? 어, 죄송합니다. 저의 저급한 편집 실력이었습니다. 여튼 이제 여기로 쭉 조금만 더 가면 바로 곰소항이 나옵니다. Yes! Wow, wow, wow. 곰소항에 도착했습니다.
Yes! 걸어왔어. 아, 정말 새벽부터 정말 다사다난한 일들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래도 결국 왔네요. Yes! 이제 밥을 먹어야죠. 찾아보니까 어, 여기도 칼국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젓갈. 사실 칼국수는 뭐 남은 기간 동안 또 여유롭게 먹을 수 있으니까. 아, 근데 아까 그 뷔페집 좀 끌리던데. 가격도 저렴하고 채소 고기도 많이 먹을 수 있고. 음, 음, my protein. 음, my protein. 예, 결국 뷔페. 와우, 나의 뷔페 선택은 옳았어. 와, 진짜 미쳤다. 잘 먹겠습니다. 밥 먹는 거를 좀 찍어달라는 매우 소수 의견이 있으셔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백종원 형님께서 맛있는 걸 먹었을 때 어, 내는 소리를 한번 연기해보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여기에 좀 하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오, 오늘 나의 숙소인가? 일단 여기 계시는 아버지 한 분께 허락을 좀 받았습니다. 조용히 어, 텐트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완성되었습니다. 예. 어, 이번에 업그레이드. 예. 푹신푹신하고 좋아요. 바람 넣기도 쉽고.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와, 진짜 꿀잠 잤다. 와, 금방 어두워져 버리네. 야, 저 끝으로 해가 져가네요. 와, 이쁘다. 어, 그리고 요 앞에는 물이 좀 빠진 어, 서해. 어, 일단은 그래도 여기 왔는데 그래도 한번 저 끝에까지는 한번 걸어갔다 오겠습니다. 자, 같이 구경. Let's go! 지금 이렇게 마무리하시는 단계인가 보네요. 대부분이 지금 이 시간에 문을 닫으시구나. 어, 이게 여기 항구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오 분에서 십 분 걸으니까 일단 이렇게 뭐 메인 항구가 나왔습니다. <gasps> 갯벌이다. 물 다 빠졌구나. <laughs> 배들이 갯벌 위에 있네. 어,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이제 비박도 하고 차박도 많이 하는 곳으로 알고 있는데 오늘은 되게 이렇게 한적하네요. 출항하는 배, 이 시간에 보이지 않는 곳으로 떠나가는, 마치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아, 낭만 있어. 아, 이런 거 낭만 있어.
어, 일단 첫날 광주에서 정읍으로 갔고, 그 다음에 정읍에서 버스를 타고 고부면, 그리고 거기 고부면에서 이곳 곰소항까지 걸어왔는데요.
노을이 져가는 먼 곳에서
오늘 하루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여곡절이 되게 많았지만 그냥 차분히 어, 어디서든 잘 수 있다, 어디서든 머물 수 있다라는 마인드로 <laughs> 잘 견뎌낸 것 같습니다.
배낭을 메고 정처 없이 걷네.
어, 텐트에서 너무 제대로 <laughs> 잠들어가지고 노을 지고 있는 곰소항의 모습을 못 찍었고 저녁에만 이렇게 찍게 돼서 아쉬운데, 내일과 내일 모레 갈 어, 곳에서는 어, 좀 더 다양한 자연 그리고 우리나라의 어, 모습을 담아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꿈을 꾸네요.
어, 이제 그만 텐트에 들어가서 쉬겠습니다. 예.
세월이 흐른 뒤 각자 마음이 무뎌질 즈음에 우리 다시 만나서 깊은 얘기를 나눠봐요. 아무렇지 않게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그때를 얘기해요.